네, 안녕하세요. 청옥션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거 가져온 것은 우리가 고족배죠. 고족배. 고족배라는 것은 우리 술잔도 쓸 수도 있지만은 뭐 다과 같은 거, 예를 들면은 상류층, 이제 궁에서도 이제 높은 사람들은 바닥에다 음식 놓는 거 싫어했단 말이에요. 높은 사람, 그러니까 궁에 예를 들면은 이제 예를 뭐 빈 아니면 황실 가족들은 이 높은 데다 밥, 이제 뭐, 뭐 같은 걸, 이제 과자, 닭이, 떡 같은 거, 이런 그런 이제 그 간식거리를 이렇게 높은 데서 먹었기 때문에 이게 고족배라는 건 높, 높다는 거죠. 높은 고자 써가지고 고족배인데, 제가 이걸 왜 가져왔냐면 이건 선덕대로, 간지는 선덕년제라고 써있죠. 대명 빼고. 근데 이 보세요. 이 지금 보면은 당초문은 너무 잘 그렸어요. 소마리청에다가 이 푸른 자, 이야기 아주 오리알 색깔을 푸르게 하고, 제가 왜 그를 이걸 우리 시청자분께 보여드리냐면은 이 봉황 보세요. 봉황 수컷 보세요. 이렇게 잘 그렸어요. 봉황이 어, 너무 잘 그렸어요. 보면은. 그리고 이 화해문도, 전지 화해문도 너무 더 잘 그렸고, 밑가장. 그리고 특이할 점은 제가 우리 시청자가 팁 하나 드리려면 이 봉황 안에 있는 당초문은 옆에 걸었지만은 이 고족배 안에 보면은 봉황 있잖아요. 요거 요 안에 보면은 우리 선덕대 있잖아요. 어, 중국에서 그렇고 이 도록에도 있고 우리가 이제 소더비 같은데 좋은 선덕대 그 기물 같은데 요런 도안이 있어요. 근데 요 도안이란 것은 우리가 쉽게 만드는 도안이 아니에요. 엄청난 화공이, 내공이 필요한 사람이 그림을 그렸지, 웬만한 지금 방으로 그려도 못 그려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제 얘기는 이 방으로 못 그리면 그 청화에 그 유약에 맞다는 거죠. 그리고 이거는 중국 사람도 또, 어, 아니면 일본 사람도 또 되게 그 조, 좋은 평가를 많이 받았던 기물이에요. 그러니까 제가 시청자한테 왜 이거를 얘기하자면, 우리가 선덕대 같은데 이 조그만 개광식으로 해가지고 봉황 두 마리가 들어갔잖아요. 근데 어떤 때는 이, 이 그림이 어떤 때는 뭐 요 봉황 먹어 여기도 흔한 것만 그게 아니, 진짜 실물을 보면은 이 조그만 봉황이 아무튼 제가 봉황이 길이가 한 칠 센티미터 정도, 칠 점 오 되는데 요, 요 개광식이 여기 안에가 칠 점 오 되는데도 이렇게 잘 그렸어요. 보다시피 너무 잘 그렸어요. 그러니까 요런 게 우리가 유심히 보다 보면은 좋은 도자기인지 나쁜 도자기인지 구분을 하고 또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게 어떨 때는 요 방은 무지 많아요. 제가 알기로는 이거 선덕년대 이 고족배 있잖아요. 방은 상당히 많은 걸 내가 봤어요. 왜? 제가 그걸 알아요. 근데 저도 있어요. 그 위에 그 창고에 보면은. 근데 그런 의미가 없어요. 그런 거는 가격이 안 나간다 이거지. 고방이기 때문에. 그러니까 내가 진짜 일본으로 한 구십 년대, 팔십 년대 말에서 구십 년대 초 일본으로 수출을 많이 했다고. 중국에서. 그때 일본 사람들이 고방을 너무 좋아해가지고. 그러니까 실물처럼 진짜처럼 만들, 그래도 진짜처럼 만들어도 이 그림 같은 거는 따라가지 못한다는 거죠. 무슨 얘기인지 알죠? 그러니까 청화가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소마리청이 이렇게 깔끔하게 그린다는 것은 우리 시청자분도 아주 그냥, 어, 진짜 보기 드문 명품이니까. 그리고 여기에도 연판문으로 다 들어가도 아주 각, 각 있게 아주 절, 아, 정교하게 아주 잘 그렸어요. 밑굽은 아까 얘기했던 태토도 좋지만 이건 화기, 화석홍 일부 일부러 뭐 지다일 내는 것도 아니고 일부러 뭐 인위적으로 한 것도 아니고 진짜 그대로 그 상태. 그러니까 이런 도자기를 우리가 보면은 고방도 있지만 고방이 나는 많이 있어요. 저도 우리 창고에 보면 많은데 이거는 제가 진품이라고 하냐면 아, 여러 개를 고방을 한 세 개, 네 개 이런 걸 갖다 놓으면 아무리 고방을 잘 그린 거 다섯 개, 열 개를 그려놔도 이거 따라가지 않는다는 거. 비교를 몇 개를 갖다 비교를 하다 보면. 그러니까 우리가 요 하나만 같으면 몰라요. 고방인지 진품인지 가품인지. 그러니까 항상 우리 시청자분들도 여러 개를 갖다가 놓으면은 또 공부하기가 더 쉬워요. 진품인지 가품인지는. 그리고 또 외국인들한테는 이제 일본 사람들, 중국 사람들을 보면 또 그걸 얘기해 물어보고 하면은 또 그 사람들이 또 아는 분야는 또 자세히 얘기해 주니까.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아까 얘기했죠. 이 개광식으로 그림만 봐도, 봉황 그림만 봐도 얼마나 잘 그렸는지. 화해문 보세요. 꽃도 보세요. 봉황 머리 보세요. 너무 잘 그렸죠. 아주 진짜 화해문하고 이 조그만데 칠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이 개광에 이렇게 잘 그리는 거거든요. 보통 화공이 그릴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시청자분들이 죽지 않으면 그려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잘 그리고 저렇게 잘 만든 것이 좋은 도자기니까 우리 시청자분도 그렇게 하시고, 요거를 비워드린 것은 앞으로 좋은 도자기, 우리 그 중국 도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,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욱더 좋은 쪽으로 가가지고 좋은 그 활성화가 돼야지, 뺑 그냥 쓰레기 같은 거 하는 사람들은 냅두세요. 그냥 그분들은 그냥 쓰레기만 처치하다가 나중에 난지도 갖다 버리든지 한강도 버리지도 못할 거예요. 그러니까 내 얘기는 왜 그런 얘기냐면 아무 의미도 없다는 거죠. 보세요. 이거 높이가 사이즈가 십팔 센티미터, 그리고 지름이 십오 센티미터, 십오 점 오. 그러니까 제가 왜 그렇게 얘기하냐면 이제 중국 도자기는 좋아하는 매니아분들, 조, 또 수준 있는 매니아분들끼리 이렇게 서로 공유가 돼가지고 나중에 그 중국 도자기 서로 간에 그 발전이 되는 거지. 진짜 그지만 지금 뭐 이만 원, 오만 원, 삼만 원짜리 뭔 돈이 됩니까? 그런 거는 아무 필요가 없어요. 그거는 내가 알기로는 나중에 그냥 어 우리나라 한 오 년만, 삼 년만 지나면 더 그, 그, 그 싸구려 도자기는 쓸 자리가 없다는 거죠. 쓸 자리가. 왜냐? 웬만한 사람 눈이 다 이겨가지고 한국 사람들이. 그러니까 아 저거는 이, 삼만 원에 나왔던 거야. 그런데 누가 그걸 오만 원, 십만 원에 사겠냐고요. 그러니까 절대로 우리 시청자분들 그런 도자기는 어, 되도록이면은 그냥 패스하시고 나중에 좋은 도자기, 뭐 가격이 싸고 안 싸고 그걸 내가 떠나서 그래서 일단 좋은 기물만 만나면 나중에 어, 도자기 만드는데 또 도자기 구입하시는데 어, 좋은 음, 뭐랄까 행운이 올 거예요. 항상 내가 얘기잖아요. 항상 좋은 도자기만 갖고 있으면 돈은 따라온다고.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그렇게 하셔가지고 항상 좋은 도자기 많이 갖길 바랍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